수고하셨습니다.
네. 안녕하세요. 32번 서울에서 온 김민정입니다. 제가 긴장이 많이 돼가지고 말 성대모사 한번 해보고 시작하겠습니다. 말입니다, 말.
노래하세요.
시작하겠습니다.
여기 두 명으로 돼 있는데
네.
왜는 누구예요? 왜는?
아, 외는 이제 2차 때 비밀병기로 준비했고요.
2차 때 1차를 합격해 2차 가지.
네. 1차 보여드리겠습니다.
지 마음대로.
자, 노래.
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 좀 이제 소통할 수 있는 노래를 준비해봤어요. 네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거기 누구없소? 거기 누구 안 계세요?
저 여기 있어요.
네. 어둠은 늘 그렇게 벌써 깔려있어. 창문을 두드리는 달빛에 대답하되 대답 좀 해주세요, 여러분. 네.
잔소리하지 말고.
날 기억하는 사람들은 모두 지금 오늘 밤도 편안히들 주무시고 계시는지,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아침을 보려.
자, 합격. 자, 이거 받아가시고. 이따 2차 때 친구랑 같이 할 건가?
서울 어디 살아요? 옥수동. 오케이.
34번 김범준입니다.
댄스 준비.